영적인 능력은 우주로부터 인간을 도우려고 하나님이 주신 자기만의 독특한 우주 에너지장의 선물을 말합니다. 근데 이것이 축복이 될 수도 있고 저주가 될 수가 있습니다. 20, 30년간 명상이나 기공수련, 종교단체에서 많은 수행을 하신 분들이 영적 능력이 발현되는 경우를 많이 보고, 저도 사람들을 잠재 능력을 깨워서 자기의 고유한 에너지 파동을 쓸 수 있게끔 도와줍니다. 그러나 그 능력을 올바르게 사용하는 사람, 그리고 올바르게 사용하지 못하는 사람이 분명히 있습니다. 우리가 무속인들은 신적인 교감 능력, 죽은 자와 산 자를 이어주는 교감 능력이 아주 뛰어납니다. 이것은 큰 선물입니다. 그러나 무속인들은 하나같이 자기의 생각과 감정, 의지를 잘 조율하는 분이 극히 드뭅니다. 그리고 종교인이나 성직자, 스님이나 목사님이나 천주교의 신부님, 수녀님들, 이런 성직자들도 우리가 오라장이나 차크라를 통해서 에너지장을 테스트하면 그분들의 생각, 감정, 의지를 경영하는 경영 능력 중에 자만심과 우월감과 교만이 대단히 많은 경우를 많이 봅니다. 이것은 과학적으로 오라장이라는 에너지장을 통해서 측정해 보면은 그 사람의 칼라에 좌절된 야망이 주황색의 검은 빛으로 나타나는 경우가 대단히 많습니다. 우리가 시중에 인터넷이나 TV에 가끔가다 방송으로 나오시는 잘못된 안내자들, 영적인 지도자나 종교 지도자들이 상당한 영적인 우월감을 갖고 사람들을 영적인 농락을 하는 경우가 대단히 많습니다. 겉으로는 우아하고 교활한 척하고 깨달은 척하면서 속으로는 인간의 추악한 반면을 드러내는 경우가 누구든지 있습니다. 그러나 이런 마음 공부를 한다는 것은 두 가지의 에너지 특성을 만나게 하는 겁니다. 하나는 영적인 무지에서 깨달음이라는 공부를 하는 거고, 인간적으로는 물질계에서는 인간적인 성숙을 통해서 마음 파동, 생각과 감정, 의지의 마음의 중심을 잡아가는 공부를 두 가지를 겸해서 해야 됩니다. 그러나 일부 수행단체나 일부 종교단체에서는 너무 영적인 것만 추구하지 인간적인 마음 경영 능력, 생각과 감정, 의지를 조화스럽게 쓰는 경영 능력을 공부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영적으로 밝은 그런 사람들의 안내를 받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우리가 생각과 감정, 의지를 통해서 자의지적인 중심을 잡는 것이 양면성을 통해서 우리는 공부를 하게 되어 있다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신비한 능력은 하늘이 분명히 나에게 이 세상에 사람들을 깨우치게 도와주려고 그런 잠재 능력을 주실 거고, 이게 하나의 좋은 선물일 수 있고 자기한테는 좋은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을 두려움으로 죄의식으로 심판과 처벌을 통해서 종교로 포장한다든지 종교인들이 사람들을 혹세 몸이라는 수단으로서 두려움과 죄의식을 심어서 하나님에게 다가가야 할 종교가 하나님을 밀어내는 에너지 장을 쓰는 것을 너무나 많이 봅니다. 제가 상담을 하면서 두려움에 만연된 종교를 믿었던 사람들, 특히 기독교인들이 상당히 많은 경우를 많이 봅니다. 두려움에 근거한 믿음을 가진 종교단체나 수행단체나 수행법은 인간의 가슴을 깨우지 못합니다. 그리고 큰 삶을 도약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가슴이 오그라든 자는 반드시 뇌가 위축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인간적인 감정적인 에너지장, 서운하거나 노여워하거나 부러워하거나 두려워하거나 애끓는 이 사랑에 한 맺힌 감정들을 풀지 않으면 인간은 자기 가슴을 필 수가 없습니다. 한과 집착을 내려놓기 전에는 이런 영적 능력을 올바르게 사용하는 경우가 극히 드뭅니다. 우리가 방송에서 사건, 사고를 일으킬 때마다 갖은 종교인들이 나오고 종교인들 뒤에서 여러 가지 조력자들이 많습니다. 그러나 숨어있는 그 사람들의 의도를 정확히 판단하기가 인간은 대단히 어렵기 때문에 맹목적인 신앙을 믿는 것은 대단히 어리석은 겁니다. 자, 나에게 도움되는 종교를 믿어야지 나에게 도움되지 않는 종교와 수행법을 해가지고는 인간은 끝없는 시행착오와 고통을 맛보게 됩니다. 끝없는 시행착오와 두려움에 근거한 믿음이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지 않는다는 것을 아셔야 됩니다. 어떠한 종교단체든 어떠한 수행법을 하든 영적인 우월감과 영적인 자만심을 얼마나 많이 쓰고 있는 것들을 여러분들은 간파하기가 어렵습니다. 영적인 자만심과 우월감은 한꺼번에 절대 인간은 내려놓지 못합니다. 안다는 상, 아상은 영적인 우월감과 자만심과 교만으로 뭉쳐가지고 인간을 지배하려고 합니다. 인간을 자기 발밑에 두려고 합니다.
이것은 아주 교묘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을 간파하는 사람이 드뭅니다. 우리가 많은 수행단체나 수행법을 가지고 자기가 최고로 우월하다고 깨달았고 자기만이 유일하고 우주에 깨달은 존재라고 주장하는 사람이 지금 대한민국에 상당히 많습니다. 이런 분들은 절대 자기가 깨달은 바도 아니고 영적인 우월감과 자만심과 교만으로 자기 자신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어떤 수행 방법도 어떤 수행단체도 유일한 법이 될 수 없고 우주는 다양성으로 나가는 길을 안내할 뿐입니다. 그 다양성이 최종적으로 만나는 것은 여러분들의 가슴속에 길을 찾는 것입니다. 저는 무속인과 여러 가지 수행 방법을 수십 년간 하는 사람을 많이 봅니다. 자주 봅니다. 이런 분들을 오라장과 차크라를 테스트해본 수없는 영적인 자만심과 우월감과 아상, 아직 에고와 까르마가 업식이 분해되지 않은 상태에서 영적 능력을 사용하고 제대로 이것을 운용하지 못해서 사람들을 자기가 알고 있는 수준에서 지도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것은 편견적인 자기의 상에서 나오는 경우가 대단히 많고 영적 능력도 진동 수준에 따라서 틀린 겁니다. 영적인 우월감과 자만심과 교만이 결합되어 있는 사람을 구분하시고 그런 지도자를 구분하시는 것은 여러분들이 아직 근기가 낮거나 수준이 낮으면 구분하기가 대단히 어렵습니다. 자, 자기를 내세우는 자, 자기 법이 최고라고 우기는 자, 자기만이 깨달은 자, 자기를 숭배하라고 우기는 자, 그리고 자기만이 유일하게 우주의 순환논법을 알고 있다고 주장하는 자는 100% 사이비 교주님이 될 가능성이 대단히 많습니다. 자기만이 법을 내세우는 자, 이것은 아상과 교만과 자만이 집중되어 있는 상을 나타내는 그대로입니다. 가슴이 넓은 자, 상을 드러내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는 이 우주의 무한한 순환논법을 알기 위해서 수없는 다양한 육신의 삶을 통해서 경험을 축적하고 인간적인 성숙과 영적인 성숙을 동시에 가져가는 존재입니다. 공부는 양면성의 공부가 돼야 되는 것입니다. 저도 지금 계속 공부를 해나갈 거고 앞으로도 계속 제 마음을 유지하기 위해서 출렁이는 양면성의 파동을 계속 볼 것입니다. 저는 두려움 없는 믿음과 용기로 하늘과 땅과 사람이 조화로운 세상을 꿈꿉니다. 조화로운 세상을 꿈꾸는 자, 자기 가슴을 열 것입니다. 그러면 뇌가 부정을 쓰지 않고 자기 자신을 잘 보는 내면 시스템을 열어준다는 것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영적인 우월감과 자만심과 교만이 뭉쳐진 자, 세상을 혼탁하게 어지럽힐 것입니다. 자기만의 유일하고 깨달았다고 주장하는 자, 그런 사람의 속을 잘 보십시오.
분명히 숨은 의도에 지배자의 의도가 숨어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가슴속으로 자기 자신을 볼 때 자기 자신의 한과 집착을 내려놓고 이 세상에 왜 왔는가를 분명히 알 때 여러분들은 이 우주에서 삶을 도약하게 됩니다.